자, 그러면 이제 우리 봐야 될 두 번째 HACCP 볼까요? 자, HACCP. 우리 페이지로는 딱 한 장 반 분량이거든요. 한 장 반도 될까 말까 요 분량에서 항상 두 문제가 출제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첫 번째 우리 식품위생에 제일 먼저 뭐부터 나와 있냐면 정의부터 나와 있는데 요거는 그냥 한번 읽어보는 정도로 해두시면 또 됩니다. 여러분, HACCP 그러면은요, 우선 이름부터 확인해 보세요. HACCP 그러면 약자예요. Hazard Analysis Control, Critical Control Point, 이거의 약자인데 우리말로 하면 안전관리 인증 기준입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 예전에는 위해요소 중점관리 기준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지금 현재는 안전관리 인증 기준이에요. 자, 이 안전관리 인증 기준 우리나라 법에 나와 있는 정의를 보시면요, 한번 읽고 넘어가시면 되는데 포인트도 있어요. 얘도 식품의 원료관리, 제조, 가공, 조리, 소분, 유통의 모든 과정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관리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과정에서요, 유해한 물질이 식품에 섞이거나 오염되는 것을 사전에 방지합니다. 얘네들은 보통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각 과정의 유해 요소를 확인, 평가해서 중점적으로 관리하는 기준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 HACCP과 관련해서는 우선 정의는 한번 읽어보는 정도로 해두시면 충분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런 굳이 이 HACCP을 굳이 해야 될 필요가 있느냐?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 번째 볼 거는 오늘 나누려던 프린트에 있는 표를 한번 봐주실래요? 위생사에서는 아직 이게 나오진 않았는데 작년에 영양사에서 영양사 시험에도 식품위생 과목이 있거든요. 종전의 위생관리 체계하고 비교해서 HACCP의 장점을 물어보는 문제가 시험 문제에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HACCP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나왔을 때 얘네들이 보기로 지금 표에 있는 것들이 보기로 출제가 됐었어요. 자, 그래서 거기 한번 채워 넣어 볼게요. 자, 두 번째 HACCP의 장점, HACCP의 특징, HACCP의 특징 내지는 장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 종전의 위생관리 체계가 좀 다른 HACCP만의 장점. 첫 번째, 관리 대상 그랬죠. 관리 대상은요, 그러니까 옛날에 위생관리 그런 체계들은 어떤 거였냐면은요, 완제품만요. 마지막 최종 생산된 완제품만 관리를 했다면 지금 HACCP은요, 처음부터 끝까지가 다 뭐냐면은요, 관리 대상이에요. 그래서 모든 공정이 관리 대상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다음에 두 번째, 관리 방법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요, 일이 터지고 나서 반응을 했거든요. 그래서 후조치예요. 일이 터지고 나서 반응한 후조치의 관리였다면 지금은요, 사전에 방지하는 선조치의 관리예요.
항상 HACCP은요, 일이 터지기 전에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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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전에 방지하기 위한 선조치의 관리 방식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인적인 능력 이렇게 했죠. 예전에는 실험실에서 미생물 시험, 물리화학적 시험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전문적인 숙련원이 필요했어요. 근데 HACCP은 현장에서 근무하는 사람이 시간 체크하고 온도 체크하고 뭐 pH 측정하고 이런 것들이다 보니까요. 전문적인 숙련원이 필요하지 않아요. 자, 그래서 전문적인 숙련원이 필요하지 않다 라고 보시면 돼요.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럼 관리 요원이 누구냐? 현장에서 근무하는 현장 근무자예요. 현장에서 근무하는 사람이 관리도 합니다. 따로 그런 걸 실험을 하는 사람, 전문가를 두는 게 아니라 현장에서 근무하는 사람이 체크하도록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시험 분석 방법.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온도 체크해서 온도에 문제가 있으면 바로 조치를 합니다. 그래서 즉각적인 조치가 가능한 방법들이에요. 그래서 즉각적인 조치가 다 가능한 것들. 자, 그다음에 마지막 시험 분석이 드는 비용인데요. 얘네들은 다 갖춰두고 있으면 들어가는 비용이 저렴해요. 비용이 저렴하다라는. 왜냐면 여러분 온도 체크하고 시간 체크하고 그다음에 뭐 pH 측정하는데 큰 돈이 들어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시험 분석에 드는 비용 저렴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종전의 위생관리 체계와 다른 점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교재로 돌아가서요. HACCP의 구성을 봐야 되는데 세 번째, HACCP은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되게 쉬워요. 이렇게 나누시면 돼요. HA하고 CCP 두 개로 크게 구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HA와 CCP로 나눠져요. 여러분 HA, Hazard Analysis, 우리말로 하면요 위해요소 분석 이렇게 보시면 돼요. 위해요소 분석하고, 자, 그 다음에 Critical Control Point, 우리말로 하면요 중요 관리점입니다. 자, 그래서 HACCP은 위해요소 분석과 중요 관리점으로 구성되어 있다.